사랑을 담아서 구독. Me like it, like it, like it. Me like it, like it, like it. 너무 좋아, 트와이스. 아, 어떡해. 너무 예뻐.
안녕하시렵니까?
아, 진짜 미쳤다. 사나는 저게 진짜 몸에 배어있는 애교인 건지 아니면은 가식적인 건지 눈에 보이잖아. 근데 누가 봐도 몸에 배어있는 애교니까 저 옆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맨날 맨날 즐겁고 막 행복하고 막 짜릿할까. 훅, 훅. 아, 정연도 진짜 이쁘지. 정연도 완전 예뻐. 사나도 예쁘고 정연도 예쁘고 쯔위도 예쁘고. 자, 여기서 혹시 해르시가 더 이쁘다 하면 돌멩이 날라오나요? 그냥 너는 저기다가 던져놓고 이렇게 거꾸로 매단 다음에 엉덩이 한 10대 때릴 거예요. 네, 조용히 하세요. 사람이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죠. 어떻게 비교를 해도 트와이스랑 비교하세요? 예? 잘못했다고 사과하세요. 어제 누가 이불 냉장고에 넣는다고 해서 했다가 어머니에게 등짝 시계 맞았어요. 바보야? 봐봐, 저러니까 내가 맨날 님들한테 멍청한데 귀여워 이러는 거야. 그 이불 넣는다고 그 말 보고 또 쪼르륵 달려가서 아, 이렇게 하면은 잘 때 겁나 시원하겠지 하고 또 넣었다가 엄마한테 혼나는 그 모습이 되게 멍청한데 귀엽잖아. 이해하시죠, 여러분? 제가 왜 님들한테 멍청한데 귀엽다고 하는지 이해하시죠? 약간 느낌이 오죠, 여러분? 멍기 멍기. 그래, 멍청한데 귀여워. 멍기야. 이불을 냉장고에 넣지 말고 쿨매트 싸서 쓰세요. 자다 보면 춥습니다. 라고 하시네요. 쿨매트요? 정말? 시원하게 잘 때 아주 그냥 이게 여기가 바로 지상낙원이구만 이런 생각이 들어. 약간 공기는 뜨끈뜨끈한데 매트는 이렇게 시원해가지고 잘 때 우리가 딱 생각하는 최적의 온도? 근데?
쿨매트보다 관뚜껑 덮고 자면 더 시원해요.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그거 그 어디야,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요. 니마 그 강을 건너면은 아니 돼요. 아니 됩니다. 어디 가십니까? 그 와중에 채팅창에 편하겠다. 그래, 편하겠지. 평생 편하겠지. 그래.